그리고 요번에 일본에서 줄 서서 판매된 클럽 자켓. 이게 발매 당일날 거의 다 팔렸죠. 그 일본에서 일본 매니아들도 다 가게 그 엘라스트 매장 오픈 12시 전에 줄 서서 구매했다는 클럽 자켓입니다. 저는 단골이라서 구했습니다. 총장이 되게 짧아요. 시보리도 화이트에 네이비 배색 들어가 있고, 요거는 진짜 엘라스트가 다 그 아우터들이 그 총장을 다 짧게 만들어 가지고 그냥 멜톤 원단이고, 여기에 해미상이 좋아하는 이 불독, 이 불독은 항상 알죠? 벨트에도 있고 이런 후드에도 있고 이런 그 자켓에도 이 불독 해미상의 개 이거 항상 넣더라고요. 이게 히트친 이유가 내 생각에는 그 엘라스트 인스타 보면은 해미상이 요거 입고 사진 찍었어. 그래서 확 인기가 뜬 것 같아. 해미상이 입은 자켓 해가지고. 물론 엘라스트가 해미상이 디렉터이긴 한데 본인이 착용하고 사진을 찍는 옷은 거의 없거든요. 근데 이거는 해미상이 운전하면서 이걸 입고 사진을 찍었어. 그래서 사람들이 줄 서서 완판된 건지 resell까지 된 건지. 야, 이것도 부처 프로덕트. 사이즈는 40. 이 타임원 클로팅에는 엘라스트랑 엘라스트앤코랑 이 부처 프로덕트가 있는데 두 브랜드가 라인이 있어요. 이 타임원 클로팅 안에 타임원 클로팅 하위로 엘라스트앤코, 부처 프로덕트. 엘라스트앤코는 약간 워크웨어 라인이고 이 부처 프로덕트는 밀리터리 라인입니다. 이게 워크웨어와 밀리터리 라인을 두 가지 브랜드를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. 이것도 한파에 입기는 좀 추워요. 그 일본 복각 브랜드 아우터들이 다 원단이나 두께감이 두껍지가 않거든요. 그리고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좀 남쪽에 있다 보니까 날씨도 덜 추워. 남쪽이니까. 그렇게 막 패딩, 우리처럼 막 패딩 입고 막 그럴 필요가 없는 겨울이죠. 일본 겨울은. 하여튼 복각 브랜드가 뭐 그렇게 뭐 헤비 아우터 그런 거는 비자켓, 아, 이름 까먹었다. 리어메코이 하여튼 무스탕 그거 외에는 없는 것 같아요. 이것도 굉장히 핏하고 총장이 짧습니다. 근데 그런 핏하고 총장 짧은 게 이런 또 타임원의 핏의 매력이죠.
클럽 자켓. 그리고 어떻게 보면 클럽 자켓이랑 그 varsity 자켓이랑 비슷하긴 한데, 클럽 자켓이 요 카라 부분 요게 있다고 보시면 되실 거예요. 간단한 예로. 베이스볼 자켓이랑 똑같잖아. 디자인은 거의 비슷하고 시보리 있고 여기 뭐 단추 포켓 있고, 이것도 포켓이 상당히 위에 있어요. 총장은 되게 짧아. 여기밖에 안 와. 또 이런 클럽 자켓이 옛날 때 보시면은 그 팀복, 이런 유니폼 그런 거에서 유래가 된 거거든요. 이런 그 hot rod 문화에서 이런 팀이나 자신의 그 단체, 크루를 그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뭐 폰트 이니셜이나 그런 글자 막 박아서 잠바나 코치 자켓에 박잖아요. 그런 데서 시작된 varsity 자켓, 클럽 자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굉장히 핏하고 총장이 짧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. 이거 수혜도 되게 짧아요. 여기가 다야. 배꼽 있는 데가 총장이야. 이런 핏도 완성해서 잘 입어야 엘라스트 핏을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인스타 라이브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자, 이제 오늘의 라이브는 여기까지.